자, 저는 해적입니다, 유튜브. 근데 제가 오늘 할 게임은요, Pull the Pin이라고 핀을 당기라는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당기면 끝나는 건가요? 처음 보는 게임이네요. 아, 지금 이 소리는 저희 엄마 아빠 소리입니다. 오, 오, 재밌다. 오, 신기한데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몇 단계까지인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제가 이십칠 단계? 그 정도까지 깨보겠습니다. 삼십 단계 정도까지? 아니면 한 십 분 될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십, 아, 한 오 분? 오 분 될 때 동안? 오 분까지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거 진짜 재밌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이 게임은 처음 해보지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를 끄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광고를 끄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쑥쑥. 아, 이렇게 하는 거였네. 이렇게, 이렇게. 호호, 어, 이렇게 하면 됐어요. 여러분들, 이 공략법을 보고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게임 영상은 아마도 브레인아웃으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오, 아, 이렇게. 오, 오, 됐다. 여러분들 깼습니다. 그 다음 판도 한번 넘어가도록 하죠. Awesome. Holy shit. 아, 이게 광고가 많이 나와. 여러분들 광고를 끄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음. 여러분들 이거 게임이 오류가 있는 것 같아서 재접속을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재접속을 한 상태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다음부터는요, 제가요, 이렇게 그, 새로 게임을 안 할게요. 새로 게임. 여러분들이 보시, 아, 잠시만 이거 깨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깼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십 레벨까지 하면은 한 될 것 같네요. 십오 분이. 아, 그리고 저는 이제 신입 유튜버입니다. 제, 아, 인사말을 다시 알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프리 채널의 해적입니다. 아, 광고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광고가 많은 게임이어서. 여러분들, 광고를 끄고 다시 왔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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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와, 진짜 여러분들 삼 남았어요, 삼. 어, 자, 이걸 빼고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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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쑥, 쑥, 쑥. 여러분들, 이게 지금 렉이 걸렸나봐요. 와이파이는 완당인데. 오, 됐다. 오케이. 여러분들, 잠시만요. 인사말을 끝내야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